본의 아니게 협상 장소 내줬다가 피해를 본 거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예.
이제 이거를 김정은 위원장이 어떻게 다독거리느냐, 앞으로 이틀간의 일정의 그 선택이 남아있을 거예요.
예. 그렇군요. 자, 교수님, 그렇다면 음, 사실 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 할 것을 다 했다. 이제 <clears throat> 북한의 어떤 앞으로의 어떤 사실 왜냐하면 다음 회담도 아까 기자 질문에 뭐 언제 열릴지는 아직 뭐 정해지지는 않았다. 뭐 그 그리고 사실 이번 그 북미 정상회담 한 뭐 아흘 전에 나와서 이제 백악관에서 했던 기자회견을 봐도 계속 비슷한 말을 합니다. 속도 서두를 것 없다. 그리고 뭐 핵실험, 미사일 실험 없을 없어왔고 그다음에 제재 유지되고 있고, 그러니까 미국 언론에서는 많은 것들을 포기했다고 하지만 나는 하나도 포기한 것이 없고 오히려 앞으로 오늘도 이제 앞으로 미사일 핵실험 없을 것이다. 오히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북한이 어, 프로포즈를 하지만 어떤 시간에 대한 그런 부분, 아까 시간표 얘기도 잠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시간표 이런 부분까지 신경을 쓰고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될까요?
뭐 미국 정치라는 게 한반도 문제뿐만 아니라 국내 정치와 남미 정책, 중동 정책, 유럽 정책, 러시아 정책 무척 많아요.
예.
그러니까 무척 일이 많은데, 예, 요번에 얘기한 거는 전략적으로 남 상대방을 초조하게 만든 거예요. 만들어서 새로 해오라는 거예요. 그건 인정 못해요. 그리고 새로 해오기 전까지 핵과 미사일 실험과 개발하면 안 되고, 어, 또 새로 해올 때는 날 만족시키는 걸 가져와라. 내가 먼저 안 부르겠다. 이거는 상당한 경고예요.
예.
그러면은 그렇게 하지 말고 나는 그동안 뭐 해주느냐 해준다는 게 아니에요. 제재 안 풀겠다는 거예요.
음.
제재를 안 푸는 상황에서 네가 버틸 만큼 버텨서 정말 손들고 올 때 제대로 해와서 미국은 완전한 상대가 surrender, 그러니까 투항하기 전에는 만족감을 못 느낀단 말이에요. 그게 미, 아메리칸 퍼스트. 이런 상태에서 쉽게 다시 협상합시다는 이제 불가능한 카드가 됐고, 또 경고를 줬단 말이에요. 경고 중국에 줬잖아요. 우리 교수님이 얘기한 대로 중국이 국경선도 제일 길고 어? 구십삼 퍼센트를 의존하고 있는데 잘하는 것도 있지만 위험하다 너희들. 같이 경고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고도의 협상술인데 이제 중국하고 협상할 게 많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지금 첨단 산업 문제부터 해서 무역 문제, 그 외에 또 직접 지식재산권 등등이 많아요. 근데 여기도 경고를 해놨어요. 그럼 의지할 데가 없는 거예요, 지금. 음, 우리 정부의 역할이 중요하죠. 우리 정부가 이거를 잘 풀어주지 않는 경우에는 북한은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그 김정은 위원장의 그 뭐랄까 위상이 내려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베트남 방문은 일정 다 채우고 갑니다.
예.
회담을 잘 안 됐다고 지금 가서 국민들한테 보이면 안 돼. 거의 기록 영화를 찍어야 된다.
쭉 찍어놓고 중국에도 제대로 회담을 잘 해야 돼요. 그러니까 중국에 가서 회담을 좀 더 이제 중국에 가서 회담할 때 북한이 가질 수 있는 카드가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카드가 낮아지니까 거기에 속내는 다 못 보이더라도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중국과의 관계를 중요하다고 얘기하면서 거기 일정도 다 마치고 갈 거예요.
네.
이게 나오는 게 어려운 나라인데 이렇게 나와서 배우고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그냥 포기하고 들어가는 건 단순히 몇 명이 와서 회담할 때만 가능하지 요번에 데려온 그 사람들과 차량이 무척 큽니다.
네.
그 많은 차량에 어떠한 일이 이루어질지는 모르는 거란 말이에요. 또 구매도 해야 될 것도 있을지 모르고 등등의 문제를 볼 때 앞으로의 베트남 일정, 중국 일정은 다 마치고 가서 사실 그 철도로 세 나라를 다니는 외교로 한 국가는 이 동아시아에 아마 북한이 <laughs> 처음일 것 같은데 이 거리도 상당히 길어요.
예.
동북아에서 동남아까지. 그러니까 지금은 어려운 상황이 됐지만 희망은 있다고 봐요. 또.
네, 지금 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어, 이제 공항에 도착을 해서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인사를 나누고 있는 영상을 함께 보고 계십니다.
네.
네. 자, 차 의원님, 그렇다면 이번 협상에서 사실 협상 전에 가장 많은 이름이 나왔던 그 라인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스티븐 비건과 김영철 라인의 협상이 한 닷새 동안 계속 사실 이어졌었는데요.
그렇죠. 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사실 많은 협상하고 마지막 날 삼십 분 정도로 가볍게 이제 끝냈고 어느 정도 서로에 대한 합의점을 찾았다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사실 이어졌었는데 이번 지금 결과는 앞으로 더 앞으로 연기죠. 이제 오늘로 끝이 아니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아마 이제 이랬던 것 같아요. 일 차 정상회담 때처럼 트럼프 대통령은 합의가 안 된 부분은 합의문에 넣지 말고 그냥 음.
네.
합의 그, 이 된 부분들만 음. 가지고 아주 스몰 딜을 그냥 꾸려서 이번에는 이 제재나 완화 부분은 언급하지 말고 또 다음 회담으로 넘, 넘어가자.
네.
이건 매번 회담이 그런 쪽마다 자기한테는 동력이 생긴다라고 본 건데, 그 의외로 북한이 아니 그 합의 안 된 부분들에 이번에는 결정을 해달라고 나오니까 이제 합의 못 하겠다라고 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다 보면 <clears throat> 그 어떻게 보면 이제 말을 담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
음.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 모순이 안 되게 해서 오늘도 회담장 분위기는 좋았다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제까지만 해도 굉장한 뭐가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아무리 형용사하고 형용사 쓸 때마다 big, great 뭐 이런 걸 좋아하는 트럼프 대통령이지만 뭘 보여주지 않은 상황에서 오늘 얘기하고 지금하고는 굉장히 많이 틀린 거거든요.
예.
그러면 도대체 그건 뭐 미국뿐만 아니라 어느 나라든 당연히 당신 그동안 도대체 뭘 보고를 받은 거야?
음. 네.
도대체 어떤 정보에 근거해서 이 차 미북 정상회담을 추진을 했던 거고? 그러니까 그렇게 나이브하게 판단하는 정책 결정자가 어디 있어라는 비난을 받게 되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 결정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떻게 되냐면 scapegoat입니다.
예.
내가 잘못 보고를 받았다. 잘못된 정보를 나한테 가져다 줬다. 어쩌면 지금 협상이 당분간 이제 조만간에는 지금 미국 협상이 없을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이 과정에서 미국이 일단은 그 대북 협상 라인을 재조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 갑자기 북한이 실무 협상에서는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하지 않았던 걸 이번 정상회담 과정에서 정말 합의문에 넣자라고 이례적으로 요구를 했거나 아니면 예, 지금 비건 대표 자체가 북한의 의지 자체를 너무 과소평가하고 그 이 워싱턴에 전달했을 가능성도 있고요.
예. 예.
그런 면에서는 어, 비건 특별대표하고 비건 대표의 상관이라고 할 수 있는 폼페이오 장관까지 지금 책임론이 부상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예.
제가 좀 다르게 좀 보는 시간을 드리면, 그 어제 그 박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굉장히 이제 그 정말 좀 긍정, 초긍정적인 단어들을 많이 썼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기대감을 높였는데, 그러면서 오늘, 오늘 오전에인가요? 얘기한 것이 그죠? 일 차 회담과 equal to 똑같거나 greater than, 더 좋은 성과를 얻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 그 얘기를 딱 들으면서 제가 들은 생각은 아, 노, 그러니까 서두르지 않겠다. 그리고 이제 일 차 정상회담 때 얘기했던 핵미사일 실험 여전히 없다 강조하고 일 차 정상회담과 똑같거나 더 좀 좋은 걸 얻을 수 있을 거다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아, 트럼프 대통령이 갖고 있는 어떤 회담의 성공의 기준은 우리가 생각한 것과 예상외로 간극이 클 수도 있겠다.
음. 네.
이런 부분인 거죠. 그래서 다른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그래서 그 점진적인 어떤 의미 있는 진전이 나오면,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직 그 제재 완화를 풀 준비가 안 된 미국으로서는 체제 안전 보장 조치를 줌으로써 그것 또 사실은 그 이전 정권에 준 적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고 깜짝 놀랄 수 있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인을 하고 마무리를 할 생각이었는데 어, 북한 측에서 제재 완화에 관해서 굉장히 강경한 입장을 보여주니까 거기까지 나갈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사인, 그 사인을 할 수 없었다.
예.
이렇게 본다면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자기를 합리화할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좀 시간을 좀 두고 지켜볼 것이고, 이제 북한 행보가 빨라져서 이제 그 어, 한국과의 이제 그 협력이 굉장히 그 그 신속하게 나갈 거고요. 그래서 아마 또 다른 남북 정상회담이 또 만, 그 개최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좀 뭐야 그 현 상태를 좀 타개해 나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예.
예.
하게 됩니다.
네.
또 하나 트럼프 대통령의 그동안 이 차 정상회담과 관련된 구미를 당기게 한 거는 스티브 비건 대표도 이제 몇 번 얘기한 바가 있지만 한국 전쟁을 끝낸 미국 역사상 최초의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에서 이번에 이제 평화선언, 종전선언 얘기가 나왔지만 이게 그 우리 대통령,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지금 어떤 순수하게 신뢰를 위한 정치적 선언이고 한미동맹이나 이런 쪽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약속 어기면 뒤집을 수 있는 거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오히려 자기한테는 이게 트로피 가면 대체 부담 가는 선언 아닌 거예요.
예. 네.
거꾸로 종전선언을 보는 북한 입장은요. 만약에 이런 종전선언이면 그게 북한이 원하던 종전선언이 아닌 거예요.
예.
종전선언이 미북 관계 개선뿐만 아니라 관계 개선의 수교뿐만 아니라 어쩌면 종전선언을 활용해서 이제 적대시 정책 폐기는 곧 제재 완화 해제라는 다중적인 걸로 쓰려고 했는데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은 그냥 전쟁이 이제 앞으로 적대행이 없다는 상징성만 가져가려고 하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내놓지를 않으니까 북한은 굉장히 당황했을 수도 있어요.
네. 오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기자회견 아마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 분들, 그리고 오늘 이제 이게 교수님들의 말씀을 종합해보면 이게 무조건 비관적인 그런 부분들은 아니고요.
아니죠. 예.
어느 정도 앞으로 계속 진전해 나갈 그런 어떤 여지는 충분히 있는 그런 어떤 만남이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지금 저희가 이제 미국 입장 받고 또 북한 입장 받습니다.
예.
이제 우리 정부의 입장에 대해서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 할 텐데요.
우리 정부.
예, 교수님께서는 아까 우리 정부가 좀 좋은 큰 역할을 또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해야죠. 예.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난세 영웅이 나오듯이 위험이 기회예요. 지금 이제 대북 문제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트럼프를 싫어하는 사람, 그리고 북한의 행위를 싫어하는 사람이 한 팀으로 늘어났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트럼프 행위 자체를 싫어하는 부류도 있고 또 북한을 싫어하는 사람이 한 진영으로 합쳐지니까 앞으로 해야 될 건 뭐냐면은 미국 워싱턴의 흐름을 읽어야 돼. 그 흐름 자체가 전부 다 어, 북한 문제를 이렇게 에, 주기만 해서는 안 되고 핵 문제 확실히 해결해야 된다는 흐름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조율시킬 수 있는지가 무척 중요해요. 그러니까 조야야 외교를 같이 해야지 트럼프 외교만으로만 이제 갈 수는 없는 시기가 된 거죠.
예,
그러니까 올라운드 플레이를 해야 되고요. 또 하나는 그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 중심의 외교를 펼쳤어요. 그러나 트럼프는 아까 얘기한 대로 뷰티풀 워싱턴으로 돌아간다고 그러잖아요.
예,
미국이네요. 미국 정치에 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미국을 상대로 한 외교에서 미국의 그 조야를 어느 정도 같이 설득할 수 있는 에, 북한의 액션, 그러면서 트럼프를 감동시킬 수 있는 proposal을 줄 때 이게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한국 정부의 역할은 뭐냐? 뭐 한반도 운전자론이라고 우리가 계속 어, 얘기하고 동북아의 평화 번영을 주도하려고 하는 입장에서 이제는 포용이 필요한 거야. 이 포용 외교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트럼프의 코드도 마치고 야당 쪽의 얘기도 좀 경청해서 들어줘야 돼요. 동시에 북에 대해서는 흐름을, 미국의 전체 흐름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줘야 돼요. 요번에 북이 요구하는 요구가 많았다. 핵은 다 포기하려고 안 하면서 완전 제재를 원했다. 이 내용은 북이 판단 미스를 한 거야. 그리고 시점도 안 맞았고 어, 트럼프 생각에는 지금 그거를 할 시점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종합적으로 어, 미국의 정치 관계와 트럼프의 변화라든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timetable과 그 계획서가 어, 정확하게 맞아가야 되는데 이제는 좀 더 긴밀하게 그 우리 정부가 그쪽에 얘기도 해주면서 앞으로 북한이 제대로 할 수 있게끔 정상회담뿐만 아니라 고위급 회담들이 이루어져야 되고 또 하나 국내에서도 많은 의견을 이제는 좀 이렇게 모아야 되는 시기가 됐어요. 그냥 이 상태로 계속 가다가는 이게 일 년이 지나가고 나면은 그 다음엔 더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자, 지금 어, 지금 노이바이 국제공항, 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태운 에어포스원 비행기가 지금 이제 곧 출국하는 모습을 함께 보고 계십니다. 자, 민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정부의 역할이 이제 굉장히 더 중요하게 됐습니다.
네.
이제 여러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북한이 어, 기댈 수 있는 그런 그 국가들이 이제 없어진 거죠.
예.
그러니까 중국과의 관계도 이렇게 공식으로 내놓고 할 수, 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고, 또 미국은 더 어려졌고 러시아도 이렇게 크게 도움을 줄 수 없는 나라니까. 그렇기 때문에.